안녕하세요. 청소 서비스죠? 저희 집 창문이 더러워졌어요. 하지만 저희가 낮에는 바빠서 밤에 일을 해주셔야 돼요. 걱정하지 마세요. 비용은 선불로 지급해 드릴게요. 그럼 이제 주소를 보내드릴게요. 여기가 내가 청소할 땐가 봐. 근데 왜 밤에 닦아야 되지? 밤에 하는 건 처음인데? 뭐 어떻게 들어가? 이거 누르면 되나? 와, 진짜 무슨 대저택이네? 어, 청소, 청소하러 왔어요. 와, 씨. 이제 크리스마스 얼마 안 남아서 이렇게 해놓은 건가? 와, 겁나 비싼 차 아니야? 진짜 부잔가 봐. 분수대도 있어. 나 이거 다 닦으면 한 달은 놀아도 될 것 같은데? 어, 문 두드리자. 똑똑. 청소 서비스입니다. 저기요. 왜 안 나? 아, 차를 갖고 와야 되나 봐. 응. 어, 이렇게 올라와서 닦는 거구나. 우와. 최첨단이네, 완전? 뭐, 시작. 음, 스프레이. 이렇게 뿌리고. 타올? 이거? 닦기? 오. 오, 뭐야. 오, 깨끗해. 오, 씨. 너무 좋은데? Next. Moving, moving. 뭐야. 피 아니야? 피가 왜 있지? 똑같이 하면 되는 거지? 모기 잡았나? 아, 많이도 뜯기셨네. 된 거 아니야? 어, 스펀지. 음흠. 어, 스프레이를 몇 번 더 해야 되나 봐. 아씨. 한 번에 안 닦이는구네.
어, 완벽해. 다음. 이건 뭐지? 끝내기? 여기도 피가 있네. 창문을 열고 지냈나? 모기한테 얼마나 뜯긴 거야? 어, 씨, 깜짝이야. 게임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? 어, 호로라 유튜브 보시는 거 아니야? 어, 반가워요. 어, 안 닦여. 근데 내가 이렇게 닦고 있는데 안에서 안 보이나? 어? 어, 인사해줬어. 아니, 근데 저렇게 앉아서 손만 흔드는 거 겁나 킹받는데? 어이씨. 누구는 청소하고 있구만, 어? 아, 난 돈 받고 하는 거니까. 그래도 킹받는 건 어쩔 수 없어. 여기 왜 이렇게 어두워? 방에 사람이 없네? 뭔가 무섭다, 생각보다. 어? 다 안 딱인 거 아니야? 창문마다 피가 다 묻어있어. 어? 아씨. 어? 아씨, 깜짝이야. 내가 창문은 닦아줘도 거미는 못 치워주는데. 방이 진짜 많다. 어, 또 사람이 있다. 아, 근데 이거 좀 할 게 많은데? 근데 왜 방마다 저런 가면 같은 게 있는 것 같지? 가면 무도회 하시나? 뭐야, 반딧불이다. 우와. 뭐야? 어? 뭐야? 저기 사람 있지 않았어? 뭐지? 잘못 봤나? 어, 씨. 은근 쫄리는데? 어? 방금 누가 올라갔어.
뭐 지나가지 않았어? 아닌가? 헛것이 보이나? 아, 차에 가야 된대. 뭐 어떻게 가야 돼? 차 여기 있는 거 아니야? 뭐야? 헐. 저 손바닥 자국은 뭐야? 차에 갔다 온 건가? 근데 여기 키를 떨궜다는데? 언제 떨궜어 또? 에휴, 치치맞기는. 어, 저기 있다. 음, 이게 떨어졌구나. 다시 올라가자. 뭐야, 여기 원래 이렇게 손바닥 자국 같은 게 있었나? 발자국도 있는데? 원래 있었나? 기억이 안 나네. 근데 여기 방은 많은데 사람이 없어? 원래 부잣집은 다 그래? 방만 많아? 뭐야, 끝난 건가? 어, 이 층도 있구나. 아휴, 저기 손바닥 자국에 피는 뭐지? 알고 보니 이거 물감 아니야? 어린애가 살아서 여기 막 장난친 거 아닐까? 피가 아니고. 어? 저기도 가면이 있네. 가면은 호로라 가면이 짱이지. 뭐야, 방금 여기로 뭐 지나갔는데? 고양이가 있나? 그래, 사이즈가 딱 어린애 손이네. 물감인가 봐. 피가 아니고. 에휴, 깜짝이야. 괜히 오해할 뻔했네. 어씨, 뭐야. 뭐야. 아빠인가? 아빠가 서프라이즈 하려고 저러고 가는 거 아니야? 오늘 무슨 날인가 봐.
어, 맞네. 생일이네. 아, 그래서. 근데, 어? 조금, 조금 가면을 잘못 고르신 게 아닐까. 조용히 하래. 어차피 창문 닫혀 있어서 안 들리지 않아? 뭐야. 초 안 끄고 있으면 저 케이크에 초는 다 떨어질 텐데. 부잣집이라서 케이크 또 있나? 어, 뭐야. 뛰어갔어. 뭐 뛰어갈 일이야? 설레셨네, 아버지. 아유, 딸내미 놀래켜주려고 한 달 전부터 뭐 계획하셨나? 뭐야. 앞에 뭐 사람 있는 거야? 뭐지? 어, 씨, 뭐야. 어? 에? 뭐야, 무슨 일이 생겨서 소리 지른 거야? 아니면 좋아서 소리 지른... 저 피가, 피가 갑자기 생겼는데? 어, 씨. 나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니야? 환불해준다 할까? 나 집에 가야 될 것 같은데? 아씨. 괜찮은 거야? 어? 어? 뭐야? 총소리 아니었어, 방금? 미친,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? 그 와중에 이거 닦아야 되는 건 뭐야? 헉, 피가... 저건 진짜 피인데? 어, 뭔데? 왜 그래? 왜 내가 왔을 때 이런 일이 생기는 거야? 일단 모른 척 창문 닦자. 난 모르는 일이야. 칼 아니야? 씨. 아, 씨, 빨리 하고 그냥 가자. 안 되겠다. 나 돈은 받았으니까 할 일은 해야지. 어? 방금 뭐가 올라갔는데? 근데 사람이야, 저거? 뭐지? 다락방이잖아. 다락방으로 뭐가 올라갔어.
어씨, 개 무섭네. 어? 방금 문 열린 거 아니야? 아, 뭐가 이렇게 오싹하냐. 어? 아까 아버지 가면 아니야? 뭐야, 무슨 일이 있는 건데 지금? 근데 나 끝난 거 아니었어? 뭐, 뭐 또 해야 되는데? 어? 어디가? 아, 저기도 있구나. 아씨. 세 개, 세 개 남았다, 세 개. 세 개 금방 하니까. 아, 이게 긴장되냐, 근데. 뭐야. 헉, 집에 강도 든 거 아니야? 미친. 부잣집이니까 그럴 수도 있잖아. 어? 어? 종이의 집인가? 아씨, 뭐야. 뭐 어떻게 된 거야? 어? 아, 그러면은 내가 말린 거 아니야? 저렇게 계속 청소 고용해가지고 청소부 고용해서 창문 닦기 시킨 다음에 죽인 거 같은데? 그럼 가족살인마네. 미친. 나 죽은 거네. 그럼 나 생명수당 받은 거야? 쉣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다음에 다른 공포게임으로 돌아올게요. 그럼 안녕.